네, 안녕하시죠. 오늘은 정말 고객님들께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다름 아닌 엘레강스 구두가 복제가 들어왔는데요. 엘레강스 한국 브랜드입니다. 없어진 지는 한참 오래됐고 이 구두는 한 삼십 년 되었다고 하는데, 예, 제가 이 엘레강스 팬도 아니고 엘레강스센터 뇌물 먹은 것도 없습니다. 하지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 거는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. 첫째, 구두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. 이 소재, 아, 정말, 예, 저희들은 이걸 육색내피로 일을 배웠습니다. 육색내피. 예, 요즘은 젊은 사람들은 뭐 카우 레더 뭐 어쩌고 뭐 영어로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. 물론 저도 이 가죽을 쓰고 있습니다. 다음, 뒤에 힐 캡, 저희들 일 배울 때는 월형이라 그랬습니다. 이 월형이 정말 바위같이 단단합니다. 이게 삼십 년 된 구두가 바위, 바위. 앞에도 눌러보겠습니다. 저희들은 이걸 선심이라고 쓰고 있고 그렇게 배웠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뭐 toe 어쩌고 뭐 영어로 하는데 아우 뭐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선심 앞, 앞부분 굉장히 정말 마음에 들게 단단합니다. 하지만 요 앞에는 딱딱하고 발가락이 연결되는 요 부분은 약간 소프트합니다. 야, 정말 이렇게 일했습니다. 저희도 옛날에 정말. 그리고 또 하나, 삼십 년을 신었다는 구두가 흔들림이 없어요. 딱 서요. 이렇게 센터라 그러죠. 정말 한국에도 이렇게 정말 잘 만들었던 구두 회사가 있었습니다. 왜 망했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. 왜 망했는지는. 그것은 아마 나이키와 아디다스로 인한 운동화의 열풍으로 아마 구두들이 설 자리가 없어서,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, 그래서 아마 망하지 않았을까 싶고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좀 코믹스러운 말씀을 드리겠는데, 제가 속담 하나 만들어냈습니다. 한국 사람 열 명이 지나가면 운동화 신는 사람이 열한 명이다. 네, 제가 만든 속담입니다. 정말 고전하고 있죠, 구두 계통이. 예, 그렇습니다. 뭐 그런 얘기 하려고 한 게 아닙니다. 구두 칭찬하려고 해, 말씀을 드린 거고, 어느 것 하나 정말 나무랄 데가 없어요. 나무랄 데가. 자, 아이러니하게도 아이러니하게도 말이죠. 제가 만드는 구두가 지금 그렇습니다. 탱크가 지나가도 안 무너지는, 탱크가 지나가도 안 무너집니다. 예, 지나실 때 아무 분이나 오셔서 한번 만져보세요. 제 구두를. 돈 안 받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나 여러분들 친구가 신고 있는 구두 뒤에 한번 눈으로 한번 보셔도 아마 무너져 있을 것이고 만져보면 물렁물렁 할 겁니다. 그게 요즘 구두가 그렇게 나옵니다. 물론 소비자들이 딱딱한 걸 싫어해서 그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그게 뭐 잘됐다 잘못됐다 이런 얘기는 일절 안 하겠습니다. 다만 전문가 입장에서 보았을 때 이 엘레강스 구두, 삼십 년 된 구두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나, 정말 탐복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는 어느 브랜드든 다 이 정도로 다 만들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. 네. 요즘 흔히 유행하는 말로 장인 정신을 좀 가지고 있었다고나 할까요? 그렇습니다. 그냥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했는데 뭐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기분이 나쁘신 분이 계셨으면은 용서해 주시고 또 듣기 싫었던 부분은 삭제해 주시기, 잊어버려 주십시오. 제가 뭐 주제넘게 말이 좀 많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일하겠습니다. 그리고 복제 완료되면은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